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인천 이음카드입니다. 굉장한 호응을 받고 있는 이음카드, 인천의 업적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시청자 여러분과 인천 시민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유제홍 부평구청장 후보가 인천 이음카드는 시의원 시절 최초로 운영 조례를 발의한 장본인으로서 자신의 업적으로 나타난 사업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번 지방선거에서 인천 이음카드와 관련해 차준택 후보 측이 유 후보에 대해 선관위에 고발을 했습니다. 유 후보는 이런 네거티브 도발에 대해 지난 1월 중앙선관위의 유권 해석을 받았고 국회의원 출마 때 인천 이음카드에 대해 만든 당사자라는 것이 검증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자들의 눈이 확인한 결과 검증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차 후보 측이 이번 선관위로 고발한 내용에 대해서 자충수를 두었다며 네거티브 선거를 위해 선관위에 고발한 사실에 대해 성명서를 내며 유 후보 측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에 대해 유제홍 후보는 차준택 후보에 대해 명예훼손 및 허위사실을 유포시켰다며 24일 경찰에 고발함으로 차 후보가 피소됐습니다. 본 기자는 그 사실에 대해서도 본 기자의 언론사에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깨끗한 선거가 요구되고 있는데요. 차 후보 측이 무리수를 둠으로 인천 이음카드를 만든 당사자 유 후보가 더 부각되어 오히려 악수를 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 후보가 활성화만 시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사실은 인천 시민들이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민선 6기 당시 만들어졌는데 인천 이음카드 사용은 인기 급상승으로 훌륭한 인천시의 업적으로 인정을 받아 기초단체장 후보와 광역단체장 후보의 부딪힘이 가로챘다는 논란으로 더욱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박남춘 후보는 현수막에 자신이 인천 이음카드를 만든 당사자가 아니기에 당당하게 적시하지 못하고 23일 OBS 인터뷰에서 유제홍 후보가 왜 밝히지 못하느냐고 밝혔습니다. 유 후보가 인천 이음카드를 만든 당사자로 더 확연하게 드러난 순간이었고요. 이번 지방선거에서 이음카드는 뜨거운 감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인천 이음카드 공족을 두고 기초단체장 후보와 광역단체장 후보와의 주인공 논쟁이 때 아니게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창안자이냐 활성화를 시킨 것뿐이냐, 인천 시민들은 광역단체장 후보의 업적인지 기초단체장 후보가 시의원 시절 조례로 발의해 만든 업적인지 명확하게 밝혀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제홍 후보는 인천 이음카드를 만든 원조는 자신인데 박남춘 인천시장 후보가 유세 때마다 마치 자신이 이음카드를 만들어 시민들이 잘 쓰고 있다는 것처럼 자랑을 늘어놓고 자신의 치적으로 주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잘못된 정보로 유권자들을 호도하고 있는 행위다라고 비난의 날을 세웠는데요. 유제홍 후보는 박남춘 후보에게 누가 인천 이음카드를 만든 장본인인지 실체를 밝힐 기회를 주고자 한다며 토론회를 갖자고 제의를 했습니다. 유 후보는 인천 이음카드가 탄생한 배경에 대해 2017년 자신이 시의원 시절 2018년 3월 인천사랑 상품권 발행 및 운용 조례안을 최초로 발의했으며 당시 270억 원의 예산을 세워 처음으로 시행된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성남에서는 성남사랑 상품권이라는 명칭으로 지역화폐, 즉 종이로 만든 상품권을 발행할 때이며 종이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인천에서는 최초로 전자화폐 운영사 코나아이로 고안된 모바일 앱과 선불카드 기능을 결합한 카드 형태로 첫 발행을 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후 2018년 4월 인천어 카드로 첫 시범사업을 시작해 2019년경 인천시에 있던 변주원 국장이 서구 부구청장으로 가면서 서구 이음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게 됐고, 이후 인천시에서는 인천 이음이라는 명칭을 붙여 사용하게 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더붙여서 처음 이 사업을 추진할 당시 예산이 어디 있냐고 이런 법안을 내느냐 이런 식으로 막 퍼주다 보면 조만간 인천시 금고가 바닥이 날 것이다 라는 등 포퓰리즘 정책이라고 비난하고 비토한 장본인들이 지금의 민주당 인사들이었다고 성토했습니다. 인천 이음카드는 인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국 최초로 만들어진 모바일 앱과 선불카드가 결합된 인천사랑 전자상품권이다라며 인천 지역의 사업자 등록이 있는 점포 중 99.8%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편의성과 범용성을 바탕으로 지난 3월 31일 기준 누적 가입자 수 229만 8,543명, 충전액 8조 7,262억 1천만 원, 결제액 10조 227억 2,300만 원에 이르러 인천 시민들로부터 제일 잘한 정책이라고 평가받으며 대단한 호응을 얻고 있는 인천 이음카드라 하겠습니다. 또 유 후보 측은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한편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인천 이음카드를 두고 양쪽 진영에서 서로 자신들의 치적이라고 주장하면서 유권자들의 표심을 자극하고 있는 가운데 유 후보가 진실 공방에 종지부를 찍겠다고 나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천시민 A씨는 인천 이음카드는 한도액에서 쓸 때마다 10%씩 적립되어 카드사보다 훨씬 응용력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카드가 되어 창안자의 업적은 매우 중요한 일로서 가로채는 일이 있다면 큰 문제의 소지를 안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 인천 이음카드를 만든 당사자에 대한 진실 공방을 듣게 되었는데요. 분명한 것은 남의 업적을 가로채는 행위는 철저하게 밝혀져야 한다는 것이 인천 시민의 생각이고 진실로서 인천 이음 정책에 대해 시민들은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민들은 기초단체장 유제홍 후보와 광역단체장 박남춘 후보가 서로 자신들의 업적이라는 치적을 말하고 있어 황당했다며 누군가는 만든 것이지만 그래도 인천 시민들은 유 후보가 조례를 발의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다른 후보가 나와 황당하다는 입장입니다.
부평구청장 유제홍 후보가 박남춘 인천시장 후보에게 인천 이음카드를 만든 장본인이 누구인지 토론을 제의했지만 이루어질 가능성은 99.9%에 해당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초 후보와 광역 후보와의 토론은 이제까지 이루어진 사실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겠습니다. 문제는 차준택 더민주 부평구청장 후보가 선관위로 유제홍 국힘 부평구청장 후보를 고발함으로 악수를 둔 것으로 일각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광역 단체장 선거에 유익을 준 것이 아닌 빌미를 제공하여 유제홍 후보의 인천 이음카드 만든 장본인이 더 알려져 선거에서 더 부각되는 꼴이 되어 버렸다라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선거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진실입니다. 기자들의 눈이 확인한 결과 유제홍 후보가 인천 이음카드를 시의원 당시 발의해 만든 장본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때문에 부평 문화의 거리 출정식에서 유 후보가 인천 이음카드를 만든 장본인이라고 시민께 소개를 했습니다. 이처럼 시장 후보가 거짓말할 수 없는 정향이 충분한데 유제홍 후보를 선관위에 고발해 활성화를 시킨 박남춘 후보와 맞짱 토론을 하자는 논란을 일으켰는지 참 잘못된 선거 운영이 아니냐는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 후보에게 빌미를 주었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내용이 굉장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선거는 이제 중간 지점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인천 이음카드가 블랙홀이 되어 남의 업적을 가로챈 것이냐, 진짜 모든 것을 다 만들어 치적을 홍보하고 있는 것이냐가 기초와 광역의 난타전에 유제홍 후보의 주가는 더욱 상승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유제홍 후보가 차준택 후보를 코앞까지 추격을 함으로 이번 인천 이음카드를 두고 가로챘다라는 논란은 여론조사에 반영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구도심 부평구 대규모 지역 개발이냐, 인천정치 일본지로 부상되는 부평구가 그래서 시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24일 뉴스더원 여론조사에 따르면 인천 부평구청장 후보 차준택 44.3%, 유제홍 42.4%, 오차범위 1.9%로 미세한 접전 양상을 보이고 있어 유 후보의 상승세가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유제홍 부평구청장 후보의 약진이 거센 바람을 일으키며 부평구도 점령할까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방송 잘 보셨습니까?
지금 지방선거 지지도는 하루하루가 시시각각 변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지역 일꾼을 잘 뽑아야 합니다. 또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잘 행사하여 어떤 후보가 우리 지역의 기초단체장 또 기초의원 등 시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후보인지 잘 분석해 주시기를 바라며 기자들의 눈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또 향후에도 계속된 선거와 관련된 방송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감사합니다.